Two and two.
몸쪽으로 요구를 했어요. 아, 바깥쪽으로.
예. 걷어 올렸고요.
아,
왼쪽에 떠갑니다. 좌익 좋습니다. 담장 쪽 넘어갔어요.
넘어갔어요.
최희섭의 솔로 홈런. 이 대 영. 최희섭의 장타가 터졌습니다.
글러브를 맞고 넘어가지 않았나 할 정도의 타구인데, 어, 바깥쪽 높은 공을 계속해서 지금 이 외야로 타구를 못 보낸다고 했는데 높은 공을 잘 밀어쳤어요.
그렇습니다. 예.
역시 공이 높았어요.
그렇습니다.
예.
자, 결국은 실투인데 이 실투를 최희섭이 놓치지 않고 왼쪽 담장을 넘겼습니다.
예, 이거는 상당한 의미가 있습니다. 최희섭이 맞기 시작하면은 자신감을 가지면은 이제 기아의 타선은 힘을 더 받게 되니까.
최희섭의 솔로 홈런 이 대 영.
역시 손몸의 한계 투구수. 그러니까 공에 힘이 실려 있다면 저렇게 넘어가지 않, 않았을 타구인데, 예, 넘어갔거든요.
그렇습니다. 최희섭의 개인 통산 포스트 시즌 첫 홈런이 오늘 준 플레이오프 이 차전 정말 필요할 때 나왔습니다. 빗맞으면서 차일목의 타구는 파울 지역. 최정이 잡았습니다. 투아웃.
지금 육십칠 구째를 던졌는데 육십육 구째 홈런 맞은 것은 그만큼 좀 힘이 떨어졌다고 봐야 되겠죠.
예.
공도 높았지만은
그렇습니다. 거의 살짝 넘어갔는데요.
아, 살짝 넘어갔네요. 그러니까 팬이 공을 잡으려고 했는데 방해 동작은 아니고 저 팬이 잡으려고 하는데 팬이 바로 손에 맞았으니까 에, 홈런은 맞습니다.
예. 아, 손에 맞았네요. 예. 박재상의 그 저런 리핑 캐치가, 그러니까 점프 캐치가 참 좋은 선수인데 지금은 조금 미치지 못했습니다.
예. 예. <laughs> 큰 것 한 건 했습니다.
예.
<laughs> 높은 공이 그만큼 위험한 거예요.
그러니까요.
예.
더군다나 카운트가 지금 투 앤 원이었, 투 앤 투였거든요.
예, 예, 예.
자,
이 한계 투구수라는 게 그래서 팔꿈치가 좋지 않으니까 본인이 정신력으로 버티는 데는 한계가 있는 거니까 아마 이 이닝 마치고 바꾸지 않을까 하는 생각됩니다만은 육십육 구째 맞고 말았어요.
예. 변화구가 다시 빠져나갑니다. 이렇다면 이만수 대행이 고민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또 상위 타선으로 연결되고요. 이현곤의 안타입니다.
지금 최희섭 보면은 그림에 나타나지만 허리 무릎 도는 동작이 별로 없습니다. 그냥 팔만 갖고 친 거거든요.
예.
예. 공이 힘이 없고 높았으니까.
그렇습니다. 지금도 방망이에
손목에 잡았다고 생각했어요.
그렇죠.
글러브에 들어갔다고 지금 생각했던 거니까.
아하.
어.
정타라기보단 약간 방망이 끝에 걸린 느낌이었는데요.
그렇죠.
투수공이 뭐 말린다는 표현, 본인도 지금 홈런이 아닌 줄 알았잖아요.
그렇죠. <laughs>
그러니까 글러브에 들어간 줄 알았어요.
그렇습니다. 여러 사람을 박재상 선수가 속일 뻔했는데 결국은 담장을 살짝 넘어가는 최희섭의 홈런이 됐습니다.
정말로 저 홈런이야말로 한 십 센티미터 차이인 것 같습니다.
그럼요. 그럼요.
<laughs>
정말 인치 싸움이란 얘기 하잖아요.
네, 그렇습니다.
예. 방망이 어디에 맞느냐, 어느 쪽으로 날아가느냐.
그렇습니다. 네, 네.